안녕하세요, 꿀콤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물품은 삼성의 SSD 구팔공 M.2 NVMe 방식의 그런 device네요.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삼성은 SSD 시장에서 대장자리를 굳건히 지키고 있습니다. 품질, 성능 모든 부분에서 최고로 평가받고 있고 또 국내 에이에스가 잘 돼 있기 때문에 삼성 에스에스디는 언제나 light user, high-end user를 가리지 않고 일 pick의 브랜드입니다. 이번 구팔공은 많은 분들이 사용할 수 있도록 가성비를 노리고 나왔다고 합니다. 뭐 가격에 대한 거는 뒤에 알아보도록 하고요. 일단 제품을 좀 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제가 마음에 드는 건 무엇이냐면은 이 제품에 있는 개봉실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아무래도 이 실이 있으면은 정말 신제품, 새 제품인 걸 확인할 수 있으니까요. 개인적으로는 모든 전자제품 부품 박스에 이런 개봉실이 의무화됐으면 좋겠네요. 바로 한번 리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리뷰는 다나와로부터 제품을 제공받아 리뷰한다는 것을 밝힙니다. 자, 이게 SSD 구팔공의 모습이네요. 네. 무슨 뭐 전자칩처럼 생겼죠? 저도 설명서를 보는 스타일이 아니기 때문에 옆으로 빼놓고요. 자, 이번엔 이 M.2 방식의 SSD 결착을 이제 보여드려야 되는데, 근데 이번 구팔공은 PCI 삼 점 영에 작동합니다. 뭐 많은 분들이 이번 신제품이다 보니까 PCI 사 점 영을 기대할 수 있는데 삼 점 영이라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근데 이게 뭐 나쁜 건 아닙니다. 오히려 호환성이 좋다고 예, 포장하고 싶네요. 무슨 말이냐, 인텔에서 PCI 사 점 영의 에스에스디를 사용하려면은 십일 세대를 사용해야 된다는 겁니다. 십 세대 이하, 뭐 구 세대나 팔 세대에서는 PCI 사 점 영의 device를 사용하더라도 삼 점 영까지밖에 지원이 안 되기 때문에 삼 점 영으로 작동이 되거든요. 정리하자면은 인텔의 기존 사용자들이 부담 없이 쓰기에 정말 좋은 호환성을 보여준다, 이렇게 정리하겠네요. 자, 이제 장착했으니 성능 정보를 봐야겠죠. 먼저 NVMe SSD 경우 디스크 관리에서 디스크 할당을 해줘야 활성화가 된다는 점 기억해 주시고요. NVMe 에스에스디의 가장 큰 장점은 역시 기존 SATA 방식의 SSD 비해 월등한 속도를 자랑한다는 것입니다. SATA 방식의 SSD 제품 중 끝판왕이라 할 수 있는 삼성 팔오공 프로와 비교해봤는데요. 팔오공 프로의 순차 읽기 속도는 오백육십일, 구팔공의 순차 읽기 속도는 삼천오백삼십오로 여섯 배 이상 차이나며 팔오공 프로의 순차 쓰기 속도는 오백이십사, 구팔공의 순차 쓰기 속도는 이천팔백오십구로 거의 여섯 배 가까이 차이가 납니다. 벤치상의 읽기 쓰기 모두 엄청난 차이가 나는데요. 그렇다면 실제 사용에서도 차이가 날까요? 영상 파일 십 기가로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파일 압축 시 팔오공 프로는 오십이 초, 구팔공은 십삼 초, 압축 풀기 시 팔오공 프로는 이십육 초, 구팔공은 십팔 초로 압축 풀기 시의 속도 차이가 거의 다섯 배 가까이 납니다. 이번에는 해당 드라이브 내에서 십 기가의 파일을 복사해봤습니다. 팔오공 프로는 사십오 점 구이 초가 걸렸고요. 구팔공은 무려 팔 점 팔칠 초로 엄청 빨랐습니다. 와, 파일 복사 속도도 여섯 배 가까이 차이가 나는군요. 사실 컴퓨터 부팅 속도나 게임 로딩 속도 등에서는 구팔공이 비교적 빠르긴 하나 큰 차이를 보여주지는 않습니다. 다만 디스크 내에 파일을 처리하는 속도는 작업에 따라 여섯 배 정도 차이가 나기 때문에 내가 여러 파일을 다루는 작업을 한다면 구팔공이 월등히 좋다고 볼 수 있겠네요. 자, 이번엔 온도입니다. 제품 자체의 온도를 확인하기 위해 방열판은 부착하지 않았고요. 하드웨어 모니터로 벤치마크 진행 후 측정해본 결과 삼십이 도에서 최대 육십 도까지 측정되었습니다. 사용하는데 큰 문제가 없어 보이네요. 구팔공의 또 다른 장점은 바로 삼성의 제품이라는 거죠. 삼성 매직한 프로그램을 사용하면 제품의 정보나 앞서 보여드린 성능 체크, 그리고 디스크 상태를 확인할 수 있는 스캔 기능 등을 제공합니다. 생각보다 가볍고 빨라서 편했네요. 여기에 믿고 쓰는 삼성의 품질 보증까지 더해지니 괜히 가성가성하는 게 아닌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가격! 앞서 구팔공 엔브이엠이가 가성비 모델이라고 소개해드렸죠. 삼성 구팔공 프로 일 테라는 다나와 최저가 기준으로 삼십만 원인 반면 구팔공 노멀 일 테라는 십구만 원으로 무려 십일만 원이나 차이가 납니다. 물론 구팔공 프로는 하이엔드 제품군답게 구팔공 노멀보다 뛰어난 성능을 보여주는 것은 맞지만 PCI 사 점 영에서 제대로 된 성능이 나오기 때문에 대부분의 일반 사용자에게는 구팔공 NVMe 노멀을 구매하시는 게 합리적인 선택이라는 점, 세이브한 돈은 뭐 치킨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NVMe SSD가 제공하는 뛰어난 성능과 퍼포먼스, PCI 삼 점 영에서 모든 성능을 발휘하는 호환성, 일반 유저에게 부담이 덜한 가격까지. 아참, 거기에 믿고 쓰는 삼성의 품질 보증도 잊지 말아야겠죠. 여러모로 흠잡을 데가 없는 가성의 가성비 삼성전자 구팔공 M.2 엔브이엠이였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